안녕하세요. 힐러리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우리 부분 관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오늘 10과 나가는데 10과 나가기 전에 우리 저번 시간 연습 문제 풀어봐야겠죠? 자, 제가 저번 시간에 그 부분 관사 세 가지 타입인데 하나를 더 말했어요. 자, de la가 있고요. Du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모음이 나오는 경우에는 de, l, apostrophe 이렇게 있죠. 자, 제가 뒤에 des를 얘기를 했는데요. des는 제가 잘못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des 빼고요. de la, du, de, l, apostrophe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 1번은 우리가 배운 세 가지 타입의 부분 관사를 문맥에 맞게 이렇게 넣는 건데요. 자, 보시면 1번부터 볼게요. Au déjeuner. 자, déjeuner는 그 점심 식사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점심 식사 시간에 Pierre mange. 피에르는 먹었다, 먹는다. Viande, 고기를 먹는다. 자, 부분 관사 de la를 써야겠죠? Pierre mange de la viande avec 샐러드와 함께, 샐러드도 여성이니까 de la salade가 되겠죠? 자, 2번 Il ne boit pas. 그는 마시지 않는다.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 자, 부정문이니까요. Du café 아니고요. De café죠. Il ne boit pas de café. 그리고 il préfère thé. 차를 좋아한다. 자, 선호 기호에 대한 표현은요. 앞에 정관사를 쓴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2번은 이렇게 되고요. 자, 3번 le matin. 자, 앞에 le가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아침마다 이런 규칙적인 이런 표현이에요. Le matin, 아침마다 elle prend. 자, 그녀는 빵을 먹는다. 그죠? Du pain이죠? Et du lait. 우유. 빵과 우유를 먹는다. 자, 4번 Je ne bois pas. 나는 마시지 않는다. 알코올, 술을 마시지 않는다. 자, de가 들어가야 되는데 부정문이니까 de가 들어가야 되죠. 근데 앞에 모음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de alcool 아니고요. D'alcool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je bois eau. 나는 물을 마신다. 부분관사 써야 되니까 de l'eau가 되겠죠? 자, 5번 je prends. 나는 poisson. 자, 생선을 먹는다니까 du poisson이 되고요. Je n'aime pas. 자, 이것도 기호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정관사 들어갑니다. viande는 여성이니까 Je n'aime pas la viande가 되고요. 6번 Claire. 자, 클레르는 prend. 자, 먹는다. 아스피린을 먹는다. 아스피린은요, 모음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de l apostrophe. 자, Claire prend de l'aspirine parce que 왜냐하면, 자, because죠. 영어에 parce que la fièvre, fièvre. 자, 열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자, 열은요, 여성이니까 de la fièvre. 자, 되셨나요? 자, 부분관사 세 가지 타입 있습니다. du, de la, 그 다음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에 de l apostrophe 이렇게 세 가지 타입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3번 보시면 <clears throat> 3번은 우리가 ne rien을 쓰는 그런 표현.